We'll never fade away!
조니, 무슨 짓이야? 정신 나갔어? 적당히 좀 해! 또 뭐야? 또 무슨 짓을 벌일 것이? 기업 새끼를 무대로 끌고 와서 무릎 꿇려놓고 휘발유 붓고 불이라도 지를까 이 개새끼야! 여기! 여기! 여기요! 밴드는 니게 아니야. 왕처럼 굴지 마! 여기! 여기! 여기요!
어차피 비전이 있는 건 나뿐이잖아. 그러니까 더 나은 생각이 있는 게 아니면 저리 꺼져! 씨발.
공연 때문이야? 아니면 캐리?
응? 오늘 밤엔 안 온다고 했잖아. 네 입으로 그랬는데.
마음이 바뀌었어, 자기. 어, 완전히 달아올랐네.
제대로 당했군. 안 그래?
아이, 그만 일어나. 오랜만이야, 조니보이. 얼마나 됐지? 2주 전에 마지막으로 손봤나?
알트는
누군데?
나랑 같이 있던 여자.
저 사람이 데려온 건 너 하나야.
씨발, 놈들이 데려갔나? 아무도 못 봤어.
저 사람한테 물어봐. 이름이 톰슨이라고 하던데.
왓슨에서 구해준 게 너야?
얘기 좀 하지.
좋아. 깔끔하진 않지만 그런대로 버틸 순 있겠어. 봉합이 아물어야 하니까 이젠 몇 시간만이라도 좀 쉬어.
그래.
조니. 아, 됐다. 어차피 듣지도 않을까.
거기서 뭘 봤어?
별로 못 봤어. 여자가 목표였지. 넌 그저 덤이었어.
그럼 넌 거기서 가만히 조시나 잡고 쳐다만 보고 있었다는 거고.
끼어들었다간 둘 다 박살났을 거야. 놈들 장비 봤어? 이 세상 속도가 아니었어. 그런 장비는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없다고.
그래서 원하는 게 뭐야? 기삿거리 찾고 있나? 헤드라인이 비었어? 그래서 날 길바닥에서 데려온 거야?
아니, 취재는 벌써 했지. 근데 어떤 놈들이 여자를 밴 뒤에 던져놓고 도망가더라고. 뭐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여자 네 여친이잖아. 맞지?
나 때문에 알트가 납치당한 거야. 날 끌어내려는 속셈이겠지.
그 여자 직업이 뭔지는 알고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손에 꼽히는 netrunner라고. 아라사카가 원하는 건 알트야. 납치는 전형적인 인재 뽑아먹기 수법이라고.
놈들이 원하는 게 뭔데?
소울킬러, 인공지능이지. 들어본 적 있어?
도시 전설이잖아. 이름도 존나 병신 같은 거.
전설이 아니야. 소울킬러는 진짜라고. 아라사카 새끼들이 그걸 만들 러너를 고용한 거지. 생각해봐. 아라사카가 소울킬러를 마음대로 가지고 논다. 다 좆되는 거지. 상상이 돼?
개소리 한번 신박하네. 그럼 가자.
좋아. 그럼 네 생각은 어떤데? 말해봐.
흔한 삼류 소설이잖아. 아라사카는 날 엿먹이려는 거야. 그게 먹힌 거고. 어떻게 할 거야? 너도 갈래?
어디로?
아라사카 타워로 알트를 데려와야지.
고작 우리끼리?
가다가 아틀란티스에 들러야 해.
씨발, 지금 제정신이야?
거기 친구들이 있어.
난 차에 있지. 너무 기다리게 하지는 마.
기다리면 기다리는 거지 말이 많아. 대체 로그는 어딨어? 얌전히 있으라고.
실버핸드. 이 차용증 기억해? 여기 네 사인도 있어.
안녕. 나 보고 싶지 않았어?
그게 진짜
나노테크 상호작용이 되는 최신 프로토타입 같은.
뭐야, 새 친구를 사귀려고?
너 같은 사람은 항상 뭔가를 파는 것 같은데 어떻게
혹시 로그 못 봤어?
응. 지지가 봤을걸? 처음 보는 놈이랑 왔던데.
어이, 로그는?
위에 있는데? 근데 듣자니 너희 둘이.
네가 잘못 들은 거야.
이런 씨발.
조니, 이것 좀 도와줄래?
나랑은 말도 안 할 거라며.
모르겠는데. 지금은 하고 있잖아.
이제 됐어?
그래, 그럼 이제 나가 뒤져.
뒤지고 싶어서 환장했나 보네.
아니, 놈이 누구랑 말했는지 알잖아. 이름만 좀 알려줘.
한 번만.
조니,
앵겔스, 잘 지냈어?
지금은 미팅 중이라 못 들어가.
로그도 안에 있나?
그래, 근데
그래, 미팅 중이라고. 알았어. 존나 조심하면 되는 거잖아.
아, 이 좆같은 도시 너무 싫어. 조니,
넌 또 뭐야?
알아서 뭐하게. 네가 조니 실버핸드라는 걸 다 아는 게 중요하지.
나 좀 도와줘.
의뢰인을 기다리는 중인데 조용한 걸 좋아하거든.
아직도 화가 안 풀린 거야?
화는 무슨... 하, 나한테 구라친 거? 아니면 우리 애들을 위험에 빠뜨린 거? 아니면 우리가 깨지기 전부터 나 몰래 따먹는 년이 셋이나 있었던 거?
일이 있어. 그래. 아주 급한 건데 돈은 줄게.
얼마?
네 일도 아닌데 넌 빠져.
맞거든. 로커가 돈 얘기를 꺼냈잖아.
보면 모르냐? 이 새끼가 진짜 일 때문에 왔겠어? 날 엿먹이려는 거야.
그럼 이번엔 똑똑하게 굴어.
지난번엔...
선불로 요구하면 되잖아. 그래서 얼마라고 로커?
그러면 2배를 줄게.
3배. 너도 우리랑 같이 가고. 로그가 널 못 믿으면 나도 널 못 믿으니까.
좋아.
좋아. 급했나 보네.
씨발, 조니! 미행당하는 것도 모르고 온 거야?
실버핸드 씨, 저희와 함께 가시죠.
좋아. 이것만 마시고 가자고.
아주 인기쟁이 다 됐네.
몸 푸는 정도야. 이 족같은 비용신 새끼가.
헬리콥터? 지금 장난해? 이번엔 누굴 건드린 거야?
말도 안 돼!
좋네. 사실 이런 게 정말 그리웠. 엎드려!
그래, 좋아! 잘했어!
공격! 내가 엄호할게.
빨리 여기서 튀자!
우리가 지나가고 나면 아무것도 안 남을 거야.
움직여! 움직여! 사망자 발생!
엘리베이터로 빨리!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 지금 당장!
그래, 잘하고 있어! 난 구경이나 할게.
나오시겠다.
빨리 엘리베이터로!
불쌍하다는 생각도 안 든다.
얼마나 더 걸릴 것 같아?
지금은 좀 바쁘거든.
밑에 놈들이 더 있을 거야. 내게 해도 좋아.
차는 밖에 있어. 같이 갈 거지?
톰슨이 차에서 날 기다리고 있어.
누구?
기자, 넌 모르는 사람이야.
빨리 쏴! 아군의 피해가 크다! 돌격! 위치를 선제해야 한다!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옆쪽이 비었다!
병력 손실이 크다!
그래, 좋아! 잘했어!
돌격!
헬기가 돌아올 거야.
여기 문제가 좀 있어!
빨리 타!
뭐? 서둘러!
빨리 여기서 튀자.
뭘 꿈을 대고 있어? 바로 뒤에서 따라갈게. 놈들이야. 쫓아오고 있어.
아라사카야! 차에 맞으면 우린 좆되는 거라고!
내가 엄호할게. 좋네.
대체 뭘 보고 너한테 반했는지 모르겠다.
방금 꽤 괜찮았어. 너 뭐야?
빨리 따돌려야 돼! 오른쪽으로 가!
아직 살아있어?
다 따돌린 것 같아.
차 세울 테니 얘기 좀 하지.
좋아, 그럼 아라사카에서 누굴 구해야 되지?
알트 커닝햄, ITS 넷러너야.
아, 그러셔?
타워야, 거기로 데려갔을 거야.
존나 설상가상이네. 뭘 어떻게 할 생각인데? 무슨 계획이라도 있긴 한 거야?
있어. 정신없이 소란을 피우는 거지.
아라사카 창문 바로 밑에서 한바탕 벌여보자고. 창문이 다 날아갈 정도로. 잊지 못할 공연이 되겠지.
이번 폭동으로 인한 사상자 규모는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아라사카 타워에 나가 있는 취재진들은 현장에 향정신성 의약품이 살포되어 군중이 영향을 받고 있다며 다들 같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좋아.